최근 장마가 계속되면서 남부지역을 중심으로 폭우로 인한 농경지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4,000ha 이상의 논밭이 물에 잠겨 모내기와 수확을 앞둔 농가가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피해 농가들은 병해충 확산과 같은 2차 피해 가능성이 높아 주의가 요구됩니다. 김현정 기자가 전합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에 들어서면서 농가밭이 물에 잠기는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따르면 28일까지 전국에서 집중호우로 발생한 농작물, 시설 피해 규모는 4,017헥타르에 달했습니다. 전라북도의 피해 규모가 2,028헥타르로 가장 컸고 전라남도 1,923헥타르, 광주광역시 43헥타르, 경상남도 23헥타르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작물별로는 벼 3,093헥타르, 콩 903.4헥타르, 고추 0.6헥타르 순으로 침수 피해 규모가 컸습니다. 중대본은 제주, 전남, 경상권에 앞으로 많은 비가 더 내릴 것으로 보고 추가 피해에 각별히 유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미 침수 피해를 입은 농경지에선 병해충 발생과 같은 2차 피해 우려가 크게 높아진 상태입니다. 과수농가에선 폭우로 꼭지 부분이 약해진 과일이 떨어지거나 상품성을 잃어버리는 등의 여파가 예상됩니다. 농촌진흥청은 또 장마 이후 습한 환경이 조성되면 다양한 병해충이 발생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비가 내린 뒤 덥고 습한 날이 이어지면 점무늬병과 탄저병이 발생하기 쉽고 토양이 지나치게 습한 상태에서는 역병도 쉽게 발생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점무늬병과 탄저병은 인삼을 비롯해 거의 모든 약용작물에서 발생하는데 잎에 크고 작은 점무늬를 만들고 복합적으로 감염되며 잎마름으로 확대되기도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예찰을 하게 되면 이제 어떤 작물에 어떤 병해충이 나타났다라고 하면 품목별로 대상 해충별로 농약이 이렇게 등록이 돼 있으니까 그 농약을 살포를 하고 방제를 하고.
역병은 병원균이 물을 따라 급속히 전파하는 병으로 물빠짐에 나쁜 땅에서 재배할 경우 줄기가 갈색으로 변하다 결국 식물체 전체가 시들어 죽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농진청은 이러한 피해를 막으려면 배지 토양의 습도를 낮추고 병든 식물체를 제거하는 등 병 발생 요인을 줄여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NBS 김현정입니다.